일 번 보겠습니다. 함수 에프엑스 엑스의 삼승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, 에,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그래프의 두 점 피큐에서 근 두 접선이 평행하답니다. 그러니까 두 접선이 평행한 거니까 기울기 같고 뭐 y절편 다른 거겠죠. 그 다음에 두 점 피큐의 중점 좌표는 돼 있습니다. 요 문제가요, 생각에 좀, 음, 생각을 좀 침착하게 해야지 문제가 잘 풀리겠죠. 일단 우리가 추론을 해봅시다. 자, 두 접선이 평행하답니다. 어디서 어디 근 거? P점과 Q점에서 그은 두 접선이 평행하대요. 그죠? 평행한 조건이 뭡니까? 일단 두 점에서 그은, 어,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돼. 기울기. 그죠? 쉽게, 쉽게 말하면 접선의 기울기 같은 거죠. 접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합니까? 도함수 구해서 거기다가 x값에다 뭐 대입하면 되죠. 여기 도함수는 풀어보니까 삼 엑스의 제곱에 육 엑스 플러스 이입니다. 요게 도함수죠. 도함수에다가 x좌표에다가 에, 도함수 x값에다가 p점 q점에 x좌표 값을 넣어주면 에, 되는 건데, 평행하다 했으니까 같다고 했잖아. 그러면 이 우리 요 평행하다고 한 기울기 값 m이 같은 거 아닙니까? 그거를 그냥 이렇게 놓죠. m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보죠. 도함수가 m이 되는 x를 찾는다 생각합시다. 납득되십니까? 그 무슨 말이냐면 이걸 같다고 놓으면 삼 엑스의 제곱 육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m은 영이 되니까, 자, 무슨 말이 되냐? 다시 한번 보면 두 접선이 평행하다. 그러니까 기울기 값이 하나란 얘기인데, 그지? 그러면 도함수에서 기울기 되는 값을 찾으면 되는데, 이렇게 가함 봤더니 이 도함수 값이 m이 되는 x가 바로 뭐겠느냐는 거지. 이 도함수 값, 도함수 값이 m이 되게 하는 x값 두 개가 바로 뭐냐? 그렇지. p점 q점의 x좌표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를 어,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이는 m이라고 하는, 그죠? 식을 따로 떼내서 이 차 방정식으로 보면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뭐다? 그렇죠. p점 q점의 x좌표가 되는 겁니다. 납득되셨습니까? 감 잡았어요? 그러면 요 방정식 근이 바로 알파 베타라고 하면 p점 x좌표가 알파, 그죠? y좌표는 f 알파 해버리면 되는 거고, q점 x좌표는 베타, y좌표는 f 베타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. 납득되셨습니까? 그러면 중점 좌표니까 중점 좌표는 뭐 하면 됩니까? 중점, 예를 들어서 중점이니까 뭐 m이라고 하면 중점 large M이라면 중점 좌표는 뭐 하면 돼? 이분의 x좌표 더한 거 반 나누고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하면 되고, 이분의 f 알파 플러스 f 베타 요거 하면 이게 중점 좌표 나오는 거죠. 요거 구하면 답인 겁니다.
자, 그러면 생각은 끝났고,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뭐냐? 요 우리 여기서 본 여기서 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알파 베타가 되겠죠. 자, 삼으로 묶어주면 x의 제곱 이 엑스 그 다음에 삼분의 이 마이너스 m이 영입니다. 자, 요 이 차 방정식 두 근이 예, 알파 베타니까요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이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삼분의 이 마이너스 m입니다. 자, 요게 일 번식, 요거 이 번식인데 벌써 나온 거 하나 있습니다. 그렇죠. 예. 요거 중점의 x좌표가 뭐예요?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바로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럼 여, 여러분이 만약에 학교 시험했으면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야. 답 몇 번? 삼 번 벌써 나왔죠. 예. 맞습니까? 그럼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. 네, 풀어봐야겠습니다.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인 거 알 수 있고요. 자, 그럼 문제는 F알파하고 F베타를 구해야 되는데요. 그죠? 자, 요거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죠. 자, 그러면은 자, F알파의 F베타인데 우리가 이 내용을 보시면 X의 알파 베타 넣을 거니까요. 알파 삼 승 삼 알파의 제곱 이 알파, 그죠? 베타 삼 승, 그죠? 베타 삼 승 삼 베타의 제곱 이 베타잖아요. 요거를 알파 베타를 활용해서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삼에, 아, 삼이 아니고 삼 승이니까요. 알파의 삼 승 플러스 베타의 삼 승이고, 요거는 삼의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고, 그죠? 그 다음 이의 알파 플러스 베타입니다. 뭐 하려는지 알겠죠? 예. 알파 베타로 몰고 가면 너무 복잡하니까 가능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로 바꿔주는 거죠. 그때 곱셈 공식 써먹어야죠. 어떤 거? 요거. 알파의 삼 승, 베타의 삼 승, 알파 플러스 베타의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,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. 요거 하실 줄 아시겠습니다. 뭡니까 요거? 알파 플러스 베타고, 그죠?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, 그죠? 자, 삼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 그냥 놔두죠. 놔두고 그 다음 이 알파 플러스 베타입니다. 자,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였죠? 마이너스 이였습니다. 그죠? 요거 마이너스 이, 요것도 마이너스입니다. 고치겠습니다. 되나요? 그러면 마이너스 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고요. 요거는 삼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는 삼이다. 자, 그러면 정리해주면요. 요거 삼 알파의 제곱 삼 베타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의 제곱이니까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고요. 그죠? 예, 그 다음 플러스 이 알파 베타 됩니다. 그 다음에 숫자는 뒤에 마이너스 사 남죠. 계산 되시겠죠? 이 정도는. 요거 삼 알파의 제곱 삼 베타의 제곱이잖아. 요거는 마이너스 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 베타의 제곱이니까 삼에서 이 빼니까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 남고요. 요거 분배하니까 이 알파 베타고 남는 게 사고. 그죠? 아하, 단순해졌습니다. 뭐 요거 완전 제곱식이죠. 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입니다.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요? 마이너스 이입니다. 마이너스 이. 그죠? 계산이 끝나버렸습니다. 되겠습니까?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사니까요. 사 빼기 사네요. 영이네요. 예, 물론 우리가 답이 영인 건 알고 있지만 영으로 계산도 너끈히 해내실 수 있었겠습니다. 정답 몇 번? 삼 번 되겠죠. 아시겠습니까? 사실 이 문제는 이거보단 여러분이 앞에서 이거를 평행할 때 이거를 그 도함수로 봐서 도함수 값이 어떤 값이 같다고 할 때 이 값을 이 값이 대기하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바로 P점 Q점의 X좌표를 아는 게 훨씬, 생각해내는 게 훨씬 좋은 연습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삼십이 번 이어서 보겠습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곡선 y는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x의 제곱 위의 점, 요거에서의 접선의 y절편을 a라고 할 때 요거 값은 책에 거짐 다 나오는 문제입니다. 절차가 많은 문제. 해보면 복잡하진 않고요. 절차를 잘 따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식 바로 쓸 수 있어야겠죠. 일단은 접선의 y절편이니까 접선부터 보겠습니다. 접선. 일단 도함수 바로 쓰셔야죠. 그럼 꼭 표기하면서 써주십시오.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입니다. 따라서 f prime n 하면은 삼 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엔이죠. 그러면 접선식은요. 자, 접선식 쓸 수 있죠. 접선은 에프엔을 지나는 거니까 y 마이너스, 그죠? 에프엔이고 f prime n, 그죠? 그러니까 삼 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엔입니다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n이죠. 에프엔 아직 안 고쳐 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y절편 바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y는 어, 삼 엔의 제곱, 이거 풀지 마세요. 기울기 그냥 갖고 다녀야죠. 그 다음 마이너스 n의 삼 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엔이고 플러스 에프엔입니다. 자, 에이엔이 뭔가의 y절편인데 에이엔이 뭔가 여기 알아냈습니다. 이게 에이엔이죠. 정리하면. 이제 넣어서 정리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에이엔을 정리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에이엔이라는 거는 어, 마이너스 삼 엔의 삼승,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엔의 제곱이고요. 에프엔 집어넣어야죠. 그러면 n의 삼승, 어, 마이너스 n의 제곱입니다. 이렇게 되네요. 됐습니까? 그럼 에이엔 계산할 수 있겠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엔의 삼승이고 플러스 n의 제곱입니다. 에이엔 구했습니다. 그죠? 에이엔의 값은 물어봤네요. 그죠? 시그마 그냥 쓰면 되는 겁니다. 이거 어렵, 간단한 문제가 되겠죠. 자.